인기 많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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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소희인데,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리즈도 나왔는데.
제발 또 이거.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어, 씨디, 씨디. 셋, 둘, 하나.
저는 부석순 앨범 샀습니다. 청바지.
올, 솔킨가? 셋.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왜 이렇게
스티커! 없은가?
요조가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요즘에 포카가 있으시겠죠?
비켜봐. 요렇게. 레이도.
포카, 포카 이거, 포카에 들어있는 게 이거잖아요. 이거 보다가 포카 발견하면 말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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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대망의 포카가 들어있네요. 오, 세상에.
원행이 같은데요, 방금 봤는데? 이서!
이서, 최애가,
이서! 채채 차! 차. 아니, 아니, 차에도 나오고. 더 없나요?
차애랑 최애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이쁘죠?
포카는 뭐 없는데, 너무 예쁘잖아. 비싼 이유가 있네요.
얼굴 보세요. 이쁘네요.
특히 아이돌이 이렇게 열심히 한 걸 사는 거는 솔직히 좀, 좀 열심히 했는데 너무
와, 진짜! 와.
비싼 이유 알겠다.
일단, 얘는 홀로그램이 아닌데,
그래도 예쁘지 않아요?
음, 공, 공식이잖아요. 얘는 영풍문고에서 받은 거. 홀로그램, 리즈. 슬리브 씌워줄게요. 목소리로 편집해서 죄송하지만. 어. 슬리브 씌워. 당장 진행시켜. 잠 깨는 소리 들었죠. 자, 우리 이서. 원형인 줄 알았는데 이서 나왔네. 짱 좋아요. 이게 뭘까요? 키링인가 보네요. 근데 비닐부터 이뻐, 이뻐요. 음, 이런 거 몰랐어. 레블하트. 아이브, 아이브 사랑해. 이게 끝인가 봐요. 뒤져봐.
그래도 왜 비싼 이유가 아이돌 사진과 이런 게 많이 엽서가 있어요.
음, 엽서가 짱 크네요.
여러분, 저 엽서 끼고 보여드릴게요.
그래, 그래, 그래.
씨디는 보여드릴게요.
이건가 봐요. 씨디?
씨디.
엄청 씨디.
청바지, 해피 언론?
어.
있죠?